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먹을 거는 요즘 핫한 음식이죠. 에스엔에스 대형 유튜버들은 다 먹어봤다는 그 김밥, 접어먹는김밥, 막김밥.
Check.
막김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재료가 이것밖에 없네요. 어떡하지? 아, 재료 만들기 졸라 귀찮은데. 아! 그 방법이 있었지? <laughs> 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먹을 거는 팔도 비빔장을 이용한 참치 비빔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오.
따라오시죠. 잠깐 먹기 전에 화장실에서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. 씻고 와. <laughs> 나이스. 참치. 자, <laughs> 음, 밥 있네. <laughs> 밥까지. 뭐야? 야, 어디 갔어?
어?
야, 가져와, 빨리.
내가 가져왔어.
가져와. 야, 가져와.
안녕. 굿바이.
가져와. 나이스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오, 햄버거 패티. 예. 오, 두 개. 이것도 훔쳐야지. <laughs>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씨. 아우, 뜨거, 뜨거. <laughs> 야. 그래서 어우, 좀 돌려. 예. 와. <laughs>
Five minutes later.
재료는 다 공수해 왔습니다. 접어먹는김밥, 막김밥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Check.
일단 여기를 잘라줍니다. 여기만 이렇게 잘라주시고 재료를 넣어야 되겠죠? 일단 밥 먼저. 김밥을 생전 처음 만들어 봅니다. 그리고 이쪽 또 자른 부분 이쪽에다 패티 하나 넣겠습니다. 햄버거 패티. 그리고 계란 후라이 하나. 거의 김밥이 아니고 햄버거가 되는데 이쪽은 참치 들어갑니다. 손 조심하세요. 와, 기대된다. 그리고 이 나머지 부분, 이 부분에다 우엉과 김치를 넣겠습니다. 우엉, 우리 어머님이 해주신 우엉 무침, 그리고 어머님이 해주신 김장 김치. 한번 저어볼까요? 맨 처음에 요거를 이렇게 접고 밥을, 아우 씨, 아, 두께 보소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접고, 어우, 김밥 터지는데? 어, 너무, 너무 많이 쌌나? 그리고 <laughs> 마지막 여기를 올립니다. 자, 올려. 아, 찢어졌는데? 야, 이거 씨. 야, 이거 저어 먹는 김밥. 예. 예. 야. 이걸 완성. <laughs> 이거 실패 아니냐? 야, 씨, 이거 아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실패인데? <laughs> 아, 야, 흘린다. 음.
어, 어. 너무, 내가 너무 무식하게 한 것 같아. 일단 요거 빨리 먹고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흘리는데.
Five minutes later.
얇게 펴서. 너무 무식하게 높았나? 재료가? 아, 내가 김밥 처음 싸봐서 못하긴 못하는구나. 요리, 저 요리를 아주 기본, 아주 기초적인 것만 할 줄 알아서. 아, 이거 너무 큰가? 좀 자를까? 계란 요렇게. 밥 위에. 밥에 살짝만. 도전. 요번엔 좀 이쪽으로 반대로. 이쪽에서 먼저 가고 싸고. 아, 어, 순조로워. 그리고 이쪽에서 김치를 싸주고, 오, 좋아. 그리고 여기서 밥을 싸주면, 야, 아까보단 낫다. 아까보다는. 또 만들었습니다. 이번엔 좀 된 것 같아. 하, 먹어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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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좀 지저분하지만 맛있습니다. 햄버거 먹는 느낌? 음, 음, 음. 어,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.
음. 아, 나는 뭘 해야 될까 지저분하냐 이렇게. 와, 막김밥, 접어먹는김밥 잘 먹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게 영상에서 봤던 것 같이 깨끗하게 제가 접, 접을 수는 없네요. 아, 제가 뭐 요리를 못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제가 요령이 없어서 처음 만들어 연습도 안 해봤어요. 처음 했습니다. 그냥 바로 한 거야, 두 개를. 근데 맛은 보장합니다. 맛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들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와우. 유튜브 뽕짝 황남자였습니다. 어우, 든든해. 맛있어. 음, 맛있어.